다니엘은 정말 어, 위기 속에서 빛나는 그런 아, 신앙이었습니다. 그는 어, 예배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사자굴 속에서도 어, 신앙을 잃지 아니했던 그런 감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일 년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런 감사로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아름답게 또 한 해를 잘 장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뭐 눈에 아, 보이지 않게 또 이렇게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니 저는 가끔 이렇게, 어, 저는 어떤, 어떤 티비 프로를 좋아하냐면 이렇게 세계 여행하는 그런 안, 보여주는 그런 티비 프로 있죠. 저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음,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직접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아, 이렇게, 어, 어, 세계 여러 나라를 이렇게, 어, 보여주는, 어, 그런 거 보면, 어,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지만, 저는 뭘 그렇게 유심히 보냐면, 아, 그땐 저렇게 마스크도 안 쓰고 저렇게 막 세계 여행을 막 다니고 그러한 모습들, 얼마 전인데, 그죠? 아, 그럼 제가, 아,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 저 프로그램은, 어, 코로나 전에 찍었구나. 그걸 알 수, 여러분들 사진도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아, 마스크를 안 썼으면, 아, 코로나 이전이구나. 음. 요즘은 어떻게 다 사진 보면 다 그죠? 어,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 아, 아마 우리 여러분 이 년 전 같으면 이런, 우리 이런 모습을 되게 생소하고 낯설, 낯설었을 거예요. 예. 좀 이렇게 그냥, 어, 마스크를 예배 시간에도, 어, 쓴 거 보면 예전에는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인데 지금은 너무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정말 참 감사하다. 어, 이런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뭐 여러분들도 한번 다니엘 같은 좀 그러한 좀 빛나는 그러한, 어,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두울 때 더 빛이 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도, 어, 어려운 가운데 오히려 그 사자굴 속에서도 더 빛나는 그러한 신앙이 되시고요. 이 다니엘을, 어, 사자굴 속에, 어, 던져 넣었을 때 제가 성경을 보니까 다리오 왕이 밤새도록 금식하면서, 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위해서.
그러니까 다니엘, 다리오도 어, 큰 신앙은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니엘을 되게 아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자굴에 던져놓고서는 밤새도록 금식하면서 새벽 일찍 그 다니엘 그 던져놓던 사자굴에 들어가 보니까 다니엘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다리오가 얼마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나오더라고요.
아멘.
야, 이거 정말 기적이구나. 그래서 어, 우리 하나님 역전시킨 하나님이라고 제가 그랬죠. 그래서 오히려 그 다니엘을 어, 음모했던 그 사람들이 그 가족까지 다 오히려 사자굴 속에 던져놓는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굴에 던, 어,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 그들의, 어, 그들의, 어, 그들을 이렇게 해쳤다는 그런 성경을 보면서 참 우리 하나님은 참, 어, 어, 참, 어, 일을 성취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아멘. 아멘.
자, 여러분들도 우리 올 한 해는 좀, 어, 정말 바른 좀 감사가 돼야 되겠다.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제가 많은 감사절에 설교를 많이 했겠습니까? 근데 올해는 좀 다른 마음을 좀 가졌어요. 음. 올해는 제가 지금까지는 제가 어떤 조건적인 그런 가, 저도 감사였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주셔서 감사하고, 뭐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받은 은혜가 커서 감사하고. 근데 올해는 제가 계속 어떤 것을 묵상했느냐면 정말 값진 그러한 감사가 돼야 되겠다.
아멘.
희생적인 그러한 감사가 필요할 때구나 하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요, 성경에 보니까 죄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뭐 죄인이라고 뭐 써붙였겠습니까? 어. 그런데도 모든 사람이 이 여인은 죄인이라고 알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부끄러웠겠죠. 어디에 나가, 나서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용기가 대단했어요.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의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하고 다릅니다. 바리새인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음.
이 바리새인 이 시몬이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식사 자리에 초청했는데, 저도 그런 경우가 있지만 초대받아 가놨는데 되게 기분 나쁠 때 있잖아요. 어떨 때는 그냥 나오고 싶은 때가 있어요. 기분 나쁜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초청해서 식사 자리에 초청했는데 기분이 나쁜 거예요. 정말 대접하고 섬기고 그러한 식사 자리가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오히려 초청해놓고 더 예수를 무시하는 그러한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과 함께 그 식사 자리에 계셔요. 근데 그곳에 놀라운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것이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그 예수님의 어, 뒤로 가가지고 그냥 예수님을 보자마자 막 우는 거예요. 그냥 하염없이 그냥 눈물을 흘려요. 그때 바리새인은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저 죄인이 어떻게 예수님의 뒤에 가서 이렇게 눈물로 그렇게 우는가? 예수님은 저 사람이 죄인인지를 모르시나? 이렇게 어, 바리새인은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그 바리새인은, 아, 예수님이 선지자라며 저 여인이 죄인인 걸 예수님 그것도 모르시나? 다 아는 죄인인데. 그 바리새인은 그렇게 그 여인을 어, 생각했지만 예수님은요, 그 여인의 의도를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근데 그 여인은 눈물을 하염없이 흘린, 흘린, 얼마나 눈물을 흘렸냐면 그 눈물이 그 예수님의 발등을 적시고 이 여인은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줍니다. 얼마나 눈물이 많이 흘렸, 흘렸으면 예수님의 그 발을 씻겨줍니다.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께 올 때 준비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값진 향유였습니다. 여러분, 이 값진 향유는요, 여러분, 어, 당시 여러분들 우리 향수가 이런 왜 생겼는지 아시죠? 유럽의 여인들이 하도 씻지 않고 머리도 안 감고 그러니까 하도 냄새가 나니까 그, 그 향수가 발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옆에 두고 갔는데 향수 냄새가 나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이, 그래서 이 향유는 집에 들어올 때에 발을, 그러니까 먼저 발을 씻겨줘요. 그리고 향유를 한두 방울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바, 발을 씻겨주는 것입니다. 왜 냄새가 나니까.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께 자기가 준비했던 향유를 아낌없이, 아낌없이 그 향유를 다 부어드립니다. 그랬더니 그 온 집안에, 온 동네에 그 향유 냄새가 다 퍼진 거예요. 이 향유가 얼마나 값지고 귀한 것이냐면요. 어, 성경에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값어치를 따질 수 있지만 성경에는 이 향유가 어, 가룟 유다가 얼마나 계산적이냐면 그것을 다 얘기하잖아요. 이것은 장, 어, 남자가 일 년 동안 모아야 아무것도 쓰지 않고 모아야 사-, 구할 수 있는 것이 이 향유의 값어치였어요. 그러니까, 어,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그런 값입니다. 그럼 어, 어느 정도 될까요? 수천만 원이에요. 적게는 삼천만 원 이상에 되는 그런 값어치가 있는 그러한 향유였어요.
근데 이 여인은 그, 그 하나님 예수님께 그 향유를 아낌없이 부어드립니다. 저는 여인이, 여인이 그 감사, 저는 본문에 보면 여인이 감사했단 말 하나도 없어요. 그런 말 없어요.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하면서 여인이 얼마나 하나님 주님께 감사했을까. 여인이 오늘 한마디의 말도 없어요. 오늘 대사가, 이 여인은 한마디의 대사도 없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여러분 대사가 없어도 말이 없어도 이 여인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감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너무나 흔하게 감사해요. 어떤 분이 목사님 어떻게 말끝마다 감사하냐고, 전화를 끊으면서 오늘 감사합니다. 저는 늘 감사하는데 어떻게 보면 나도 너무 흔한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닌가. 정말 우리가 값, 값진 감사를 해야 되고 정말 희생적인 그런 감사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멘.
그리고 세상 사람들도 감사해요. 그래도 입으로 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의 감사는 달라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감사해요. 누가 자기에게 무엇을 도와주면 감사하잖아요. 사례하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감사는 그런 차원이 아닌 것이에요. 저는 그 차, 그런 우리 성도들의 감사는 저는 희생적인 감사라는 것을 제가 계속 묵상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감사도 정말 희생적인 그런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은 죄인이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그 시몬, 시몬 바리새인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야, 시몬아, 내가 너에게 한 말, 주고 싶은 말이 있다. 어떤 사람이 빚을 졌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어떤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졌는데 이 주인이 그 두 사람 다 빚을 탕감해 줬으면 누가 더 감사하겠느냐? 누가 더 감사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도 바로 대답을 했어요. 예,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더 감사했겠죠. 이 여인은 자기가 큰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에 더 예수님을 더 감사하고 예수님께 더 사랑을 나타냈던 것을 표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한, 어, 희생적인 그런 감사가 우리 성도님들 인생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바리새인 예수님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 예수님을 초대해 놓고서는 예수님을 무시했잖아요. 예수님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우리 박종철 집사님께서 봉독해 그 말씀 안에 있어요. 사십사 절에 보니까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셨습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좀 보란 얘기입니다. 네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여인을 좀 보라는 것입니다. 너는 지금 바리새인, 너는 지금 선하다고 여기지만 그러나 이 여인은 정말로 예수님께 감사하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더 크게 사랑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다. 그러니까 너는 내가 들어올 때에 당연히 해야 되는, 너는 발 씻을 물도 내게 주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이 여인은 눈물로 나의 발을 씻겨주었다. 사십육 절에 보니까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 값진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감람유는요, 흔한 기름입니다. 흔한, 흔한 거예요. 왜냐하면 올리브에서 짜내는 것이기 때문에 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감람유는 흔하다는 뜻입니다. 너는 그 흔한 감람유도 나에게 주지 않았지만, 발에 뿌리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그 값진 향유를 내게 다 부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이 여인과 바리새인의 모습을 예수님은 분명히 대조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어떠한 감사, 어떠한 사랑을 여러분 표현하십니까? 우리는 그냥 흔한 그런 감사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값진 희생적인 그런 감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백 세에 독자 이삭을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귀한 아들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아브라함은 순종하고 정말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모리아산으로 사흘길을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 이 아브라함이 원망하거나 불평했다는 그런 말이 없어요. 어땠을까? 이 아브라함이 사, 사흘길을 이 이삭을 데리고 어떤 마음으로 그 길을 갔을까? 저는 믿기는 감사함으로 저는 갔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감사함이라는 거 무조건 여러분들 좋아서만이 감사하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으로 감사했느냐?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자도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감사합니다. 순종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 모리아산으로 갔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그러한 마음, 아브라함의 그러한 사랑, 받은 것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 더 크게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희생적인 감사를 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 자기의 하나님 주신 그 이삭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허, 이런 희생적인 감사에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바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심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예, 하나님 다 예비해 놓으셨던 것이죠.
바로 이, 저는 아브라함의 이러한 감사는 바로 희생적인 감사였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욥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욥의 신앙을 보면 욥의 신앙도 감사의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성경들 아시겠지만 사탄이 하나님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욥을 보십니까? 욥이 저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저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하나님 그냥 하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해 주셨으니까 욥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하나님 저 욥에게 주신 축복을 다 걷어가면 욥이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욥을 알았어요. 그 오늘 여기 본문에 하나, 예수님이 이 여인의 의도를 다 알았기 때문에 내버려 두셨던 것처럼 하나님 허락해 주셨어요. 그랬더니 사단이 그의 모든, 욥이 가졌던 모든 것을 다 앗아갑니다. 불이 나기도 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자녀들이 다 죽기도 하고 또 심지어 욥에게는 개인적으로 또 질병이 생겨서 그렇게 고통을 당했어요. 그럼 성경 어디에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했다는 그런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욥의 신앙이, 욥의 감사가 바로 희생적인 감사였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욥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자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에 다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욥의 결국 어떨까요? 하나님 욥에게 갑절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저는 삭개오도 보니까 삭개오도 참 희생적인 그런 감사였더라고요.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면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했더니 삭개오가 기쁘게 예수를 영접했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 삭개오가 예수님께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런 감사를 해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죄인을, 모든 사람이 무시하는 나를 예수님은 나를 사랑해 주시는군요.
아멘.
여러분 삭개오도 마찬가지. 예수님도 이 삭개오도 큰 자기가 큰 죄인을 알았기 때문에 더 큰 감사와 더 큰 희생이 있었음을, 더 큰 사랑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는 이렇게 고백하죠. 예수님, 내 소유의 절반을 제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라도, 내가 만약에라도 이후에 내가 혹시 정신을 못 차리고 또 남에게 그런 죄를 저질렀다면, 내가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다면, 뭐 그러지도 않겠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그에게 배로 내가 다 보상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삭개오의 그러한 감사의 모습을 봐도 아, 삭개오는 정말 값진 감사였구나, 희생적인 감사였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은요, 떡을 떼어주십니다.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셨다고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어요. 축사하셨다. 이 축사라는 말은 감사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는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희생적인 감사였어요. 저는 왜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유월절 만찬 때에 왜 예수님 떡을 떼어주시고 그 잔을 주시면서 왜 사례하시고 축사하셨을까? 너희들의 앞으로의 인생은 이런 희생적인 감사의 삶을 살려고 살으라고 분명히 주신 메시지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도 희생적으로 십자가의 그 사랑을 보여주셨듯이 너희들도 이제는 감사하고 또 그런 값진 그런 감사, 희생적인 감사를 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메시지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사함을 받은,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고 또 사랑, 어, 많이 받은 사람은 더 많이 사랑한다고 분명히 나와 있죠. 여러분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저에게 만약에 믿음, 소망, 사랑 중에 한 가지를 더하라면 저는 단연코 저는 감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감사. 이것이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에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이러한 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은, 이 추수감사절은 특별히 우리가 뿌리고 또 가꾸고 또 우리가 추수한 것을 우리가 거두어서 우리가 저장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이, 어, 추수감사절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처럼 여러분들도 그러한, 어, 값어치 있는 그러한 감사, 또 희생적인 감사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빛나고 이 어려운 시대에 더, 어, 복이 있는 그러한 감사가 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